안녕하십니까. 순지조에 대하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두 권의 책자는 1688년도에 발행된 함풍이씨 무진보인 것입니다. 여기 표지에 보면 함풍이씨 족보 이렇게 함풍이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에 돌아서는 함평이씨 족보 이렇게 또 함평이씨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옆에를 보면 언, 화, 상문, 순지, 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옆에를 보면은 무진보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자자를 쓰지 못하고 이렇게 대자를 썼습니다. 10대까지는 대자를 썼습니다. 이 대자를 쓴 의미는 상계가 정확치 않다, 즉 부정확하다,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1대부터 4대 순지조까지 290년 정도, 4대가 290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순지조의 그 연대를 한번 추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순지조는 옆에 보면 검교흥이위 대장군 배 할머니가 개주, 즉 개성입니다. 개주왕씨 유음광군 충익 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즉 충익조의 사위가 되는 것이죠. 충익조의 따님이 할머니니까 충익조의 사위가 순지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순지조의 연대가 과연 언젠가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순지조의 연대를 한번 살펴보는데, 개성왕씨 이 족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사진은 개성왕씨 족보입니다. 즉 개성왕씨의 최초 족보의 사진입니다. 개성왕씨는 현재까지 총 7번에 걸쳐서 족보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족보가 최초 족보인 것입니다. 개성왕씨 족보를 살펴보면 내용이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성원록, 종족기, 종족별기 이렇게 세 파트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왕위에 오른 분들, 즉 왕이 된 그러한 분들을 기록해 놓은 것이 성원록입니다. 그래서 개성왕씨에서 성원록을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여기 보면은 임금의 적자와 장손이 대를 이어 임금이 되고 또 방자와 지손으로 더불어 대통을 이어서 들어간 자를 족보해서 성원록이라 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성원록은 왕위에 오른 분들을 기록해냈다, 그런 뜻이고요.
두 번째로 종족기가 있는데, 종족기는 그 다른 아들들이 대를 이어 일가된 자를 족보해서 종족기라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왕위에 오르지 못한 그러한 분들을 종족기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종족 별기가 있는데, 종족 별기는 고려가 망하고 조선이 건국되자 조선에서 이성계가 정권을 잡은 뒤에 왕씨를 핍박하다 보니 왕씨를 버리고 전씨, 옥씨, 김씨 등 다른 성씨로 바꿔서 살다가 세월이 지나고 시대가 안정이 되니 다시 왕씨로 돌아오신 분들을 종족 별기에 기록해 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충익조, 그 여기에 순지조의 장인 되시는 충익조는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냐면 종족 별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종족 별기에, 종족 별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개성왕씨 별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최근에 발행된 족보에는 이렇게 별보라고 이렇게 표시를 했더군요. 그 앞전에는 종족 별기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종족 별기인데, 여기에 보면은 공민왕, 공민왕 이런 식으로 나오고, 또 뒤에를 보면 조선조 피주, 즉 조선조의 피주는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즉 돌아가셨다. 이렇게 조선조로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보면 휴라는 분이 조선 태조, 태조의 태조 때 분이고, 그리고 또 뒤에를 보면 여기에 섬조가 나옵니다. 섬. 그리고 아들이 개창, 그리고 그 아들이 충익. 옆에 보면 서 해가지고 이순지, 함풍인, 검교흥의 대장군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 개성왕씨 종족 별기에 나오는 충익분의 사이 이순지와 우리 무진보에 나오는 순지조, 즉 충익분의 사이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용이 이렇게 정확히 일치가 되기 때문에 개성왕씨 종족 별기의 순지조와 무진보에 나오는 순지조는 동일 인물이 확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를 보면 승보라는 분은 조선 태조 3년, 또 그 옆에 승기라는 분은 조선 태조 3년, 여기도 조선 태조 6년, 영금이라는 분은 또 조선 태조 6년, 이런 식으로 종족 별기에 나오는 분들은 고려 말 또는 조선 초기 분들입니다. 모두가 다. 그렇게 종족 별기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더 확인해 보기 위해서 개성왕씨 대종회에 이렇게 공문을 띄웠습니다. 공문을 띄웠는데 개성왕씨 대종회로 공문을 띄웠는데 종족기에 나오는 계창조 아들 충익조는 어느 시대에 생존하신 분인지 질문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개성왕씨 대종회에 공문을 띄웠더니 개성왕씨에서 답변이 왔습니다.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제목이 이 충익조 생존연대 추정 해가지고 공족의 세계가 전하지 못한 것이 종족 별기이며 이는 고려가 망한 후 한조인이 된 자손들로서 원래 왕씨 후손들의 기록임. 개성왕씨 성원록 종족 별기에 의하면 별지와 같이 기록되었음을 확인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공문이 왔습니다. 그래서 별지를 한번 보면 별지를 보면 여기에 휘, 섬 해가지고 섬조 천우희 상장군 벼슬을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들 계창조는 상승 봉어 동정 벼슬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계창조 아들 충익조는 유음광군 벼슬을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옆에 딸은 이순지한테 시집 갔는데 함풍 사람이요 검교 흥의위 대장군 벼슬을 하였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즉 여기 나오는 충익조 사이 순지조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무진보에 나오는 우리 함풍이씨 족보의 순지조와 내용이 정확히 일치가 되기 때문에 동일 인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종족 별기에 대한 정의를 써놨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공족의 세계가 전하지 못한 것을 종족 별기라고 이르며, 고려가 망한 뒤에 그 자손들이 한조 사람이 된 것을, 즉 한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왕씨성을 버리고 전씨, 옥씨, 김씨 등 다른 성씨로 조선의 칼날을 피하기 위해서 다른 성씨로 살다가 다시 왕씨로 오신 분들을 한조인이라고 합니다. 한조 사람이 된 것을 아울러 기재하였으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종족 별기에 나오는 순지조는 고려가 망한 뒤에 기록하신 분이다. 그런 뜻입니다. 즉 섬조가 고려가 망한 뒤에 뿐이면 순지조는 충익분의 사이니까 섬조로부터 손녀 사이입니다. 손녀, 증손녀 사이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한 4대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순지조는 많으면 고려 말이고 아니면 조선 초기분이 확실한 것입니다. 이 내용은 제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개성왕씨 족보에서 종족 별기는 고려가 망한 뒤에 모신 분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성왕씨에서 가짜로 이렇게 기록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앞에서 별기에서 보았듯이 모두가 다 고려 말이나 조선 태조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지조는 고려가 망한 뒤에 한조인으로 살다가 다시 왕씨로 돌아온 충익분의 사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은 누가 번역을 했냐 하면은 여기에 보면 개성왕씨 이 동양군 29세손 철호라는 분이 번역을 한 것입니다. 옆에 보면 고려 성원록 및 종족기 번역 이렇게 해가지고 철호라는 분이 이 번역을 해놓은 것입니다. 즉 여기에 나오는 아까 그 최초 족보가 이 사진인데, 이 사진이 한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한문으로 되어 있는 것을 철호라는 분이 번역을 했고, 그 번역문이 바로 이 별지로 공문으로 온 이 별지가 그 번역문인 것입니다. 즉 고려가 망한 뒤에 종족 별기는 모신 분들이다, 이렇게 개성왕씨에서 명확히 정의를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진보에 나오는 4대 순지조는 함풍이 씨는 분명한데 4대라는 그 연대는 즉 광봉조 선대로 후대 기록을 해놨는데 그것은 도저히 성립이 안 되는 연대인 것입니다. 즉 순지조의 4대 연대는 족보에서 허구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즉 순지조가 연대가 허구라면 위의 상계는 당연히 허구일 수밖에 없습니다. 휘광봉조께서는 1275년에 정당문학으로 출사하셨고 상호군, 동지밀직사, 삼사사, 함풍 부원군의 재상에 오르신 기록이 고려사나 고려사 절요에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선 고려가 망하고 조선 초기뿐이 광봉조의 선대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지조의 연대는 허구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계는 허구로 동시에 같이 허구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광봉조가 함풍이씨 시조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계도를 한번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평이씨 세계 분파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함평이씨 세계 분파도를 보면 언, 화, 상문, 순지, 림, 광봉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순지조가 허구면 이 상계는 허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앞에서 인자조를 봤지 않습니까? 여기에 보면은 광봉조의 인좌 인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인원, 인관, 인계, 인검, 인문 이렇게 오형제가 있는데 무진보에서 공부했듯이 양과 그 손수조 방주에 양과 삼원은 없었고, 즉 이대를 편고를 했고, 즉 꾸어왔다는 얘기죠. 손수조가 인문조 아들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대를 끼워서 올렸기 때문에 빼면은 두 대를 내리면 여기에 인좌 인형과 항렬이 딱 맞아 떨어지고 광봉조 후손이기 때문에 인문조가 광봉조 후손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방주에. 그러면 오형제는 당연히 광봉조 후손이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대를 빼면 항렬이 인좌 인형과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 칠형제가 맞는 것이고 결국 남는 것은 광봉조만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풍이 씨를 성관하신 분은 함풍 좌명공신 함풍부원군이신 광봉조께서 시조 할아버지가 맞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순지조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순지조에 대한 근거 자료는 개성왕씨 종족 별기에서 고려가 망한 뒤의 분이라고 정확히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자료가 또 있겠습니까? 아니면 순지조께서 환생하시어 연대를 밝혀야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기록으로 얼마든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본 내용에 대하여 반론권을 드리니 의견을 달리 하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반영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후손들이 이 선조를 올바르게 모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 시대는 정보가 다 노출되기 때문에 숨길 수도 없고 또 꾸밀 수도 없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사료를 쉽게 찾아볼 수 없는 그러한 시절이기 때문에 혹 판단을 잘못할 수도 있겠으나 지금 후손들이 이러한 사실을 알았을 때 올바르게 해 놓아야 다음 후손들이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추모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함풍이 씨, 함평이 씨 함께 단결하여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또한 이러한 자료를 발굴하는 데는 여러 정치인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도시락을 싸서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몇 달을 왕래하며 밝혀낸 자료들인 것입니다. 대종회장 진화님을 회장님을 비롯하여 강수, 수범, 궁범, 규옥, 옥임, 권행, 건환, 서울 광범, 경기 광범, 두백, 재광, 용임, 명범, 민성, 재관, 양범, 재백, 정수, 종학, 민수, 중선, 종행, 기행 등 이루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의 물심양면의 도움이 있었음을 밝혀둡니다.